네, 이어서 이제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한번 볼 건데요. 일단 역학적 에너지가 뭔지부터 한번 보시죠. 역학적 에너지는요, 에너지는 에너지인데 어떤 에너지냐면 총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토탈 에너지에서 ET라고 합니다. ET. 네, ET고요. 의미를 이제 정확히 문장으로 쓰면은 위치 에너지, 우리가 배웠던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합친 거, 이게 바로 역학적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이 역학적 에너지를 구하는 식은요, 그냥 더해주면 돼요. 위치 에너지랑 그 다음에 더하기 운동 에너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 에너지니까 단위는 싹 다 줄이겠죠? 오케이. 그리고 이제 대개 얘들아 역학적 에너지를 따질 때 예를 들어 공의 역학적 에너지, 뭐 롤러코스터의 역학적 에너지, 뭐 수레의 역학적 에너지 이런 식으로 물체가 정해져 있어요. 그럼 질량이 변해 안 변해? 대부분 안 변하겠죠? 그쵸? 그래서 질량이 변하지 않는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 위치 에너지는 뭐랑만 상관이 있어? 9.8도 변하지 않아. M도 변하지 않아. M이 질량이죠? 그러면 H랑만 상관이 있겠지. H가 뭐예요? 높이죠. 그래서 높이가 높을수록 위치 에너지는 커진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2분의 1 mv제곱은 m이 만약에 정해져 있다. 그리고 2분의 1도 정해져 있는 거죠. 그러면 V에 따라서 바뀌겠지. V가 커질수록, 그러니까 속력이 빨라질수록 운동에너지도 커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 역학적 에너지는요, 얘들아, 역학적 에너지는 이제 이 둘의 합이잖아. 근데 얘네 둘은요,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그러니까 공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공이 얘들아 움직이잖아. 그럼 높이가 항상 똑같지 않지. 그럼 얘 변하겠지. 그치? 그리고 속력도 항상 똑같지 않지. 그럼 얘도 변하겠지. 오케이? 그러니까 얘네 둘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이 총합이 일정해야 돼요. 그거는 조금 이따 할 건데 지금부터 해놓으면 좀 이해가 빨리 될 것 같아서. 네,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는 합은 항상 일정해야 돼. 근데 합이 항상 일정하다면 얘가 이제 만약에 줄어들어. 그러면 합이 일정하려면 얘는 어떻게 돼야 돼? 증가해야겠죠? 그럼 만약에 운동 에너지가 감소했어. 그럼 얘는 어떻게 돼야겠어? 합이 일정하려면 얘는 증가해야겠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이거를 뭐라 하냐면 역학적 에너지의 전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는 서로 전환될 수 있다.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넘어가서 이제 그 아래에 있는 탐구 1 자유낙하 운동에서의 역학적 에너지 한번 보겠습니다. 넘어갈게요. 네, 탐구 1에 이제 자유낙하 운동이라고만 되어 있는데 사실 어떤 운동이냐면 얘들아, 이런 물체가 있어. 물체가 있고 내가 얘를 던질 거야. 위로. 위로 이렇게 던지면 아래로 다시 떨어지죠. 이런 운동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그러니까 연직 상승 운동, 그 다음에 자유낙하 운동. 연직 상승 자유낙하, 이렇게 요 운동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목을 조금 바꿔볼게요. 연직 상승 운동과 자유낙하 운동에서의 역학적 에너지의 전환을 볼 건데요. 일단 연직 상승 운동 봅시다. 지금 요 상황이죠. 요 상황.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 그랬을 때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최하점에서는요. 최하점에서 제일 아래, 그러니까 시작점. 여기서 내가 이제 던지기 시작하잖아. 근데 던질 때 얘들아 어떻게 해야 돼? 내가 힘을 줘서 위로 이렇게 쏴야 되죠? 그치? 왜냐면 얘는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떨어져야 되잖아, 원래는. 근데 지금 내가 이렇게 던진 거죠. 위로 힘을 줘서. 그러니까 속력은 어떨까? 속력은 지금 내가 여기서 최초로 힘을 빡 줘서 올리기 시작했으니까 속력은 가장 빠를 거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지금 여기가 기준이라면 가장 낮겠죠? 그래서 높이는 최소, 속력은 최대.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갈수록 어떻게 되냐면 올라갈수록 높이는 어떻게 돼? 올라간다고 높이는 점점 높아지겠지. 높이는 높아지고 높이가 증가하니까 높이가 올라갈수록 커지는 위치 에너지도 증가하겠죠? 그 다음에 속력은 점점 어떻게 돼요? 속력은 위로 올라갈수록 어떻게 봐봐. 다시 봐봐 얘들아. 얘를 이렇게 올리면 올라갈수록 처음에는 속력이 빨랐는데 점점점 느려지다가 0이 돼서 떨어지죠. 올라갈수록 속력은 감소해서 운동에너지는 감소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를 지금 보면 얘들아 봐봐. 위치 에너지는 점점 증가하고 운동 에너지는 점점 감소해. 그치? 그러면 지금 얘는 점점 감소하니까 얘가 감소한 만큼 지금 얘가 증가해야 전체 값이 일정하겠지? 그래서 요게 요렇게 전환이 일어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이번에는 자유낙하하는 거, 떨어지는 거 한번 볼게. 이제 만약 올라갔다 치고 얘가 이제 밑으로 떨어지는 과정이에요. 이때 일단 시작점인 최고점에서는요. 최고점이잖아. 높이는 어때? 가장 높겠지? 가장 높아요. 최대. 그 다음 속력은 일단 올라갔다가 떨어지잖아. 그럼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 위에서는 어떤 일이 있을까? 위에서 속력은 0이 되니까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그냥 쭉 떨어지는 거, 아래로. 오케이? 만약에 속력이 점점 빨라지면 위로 로켓처럼 올라가야지, 그치? 그렇지만 그런 게 아니니까 위에서는 속력은 최소. 그래서 지금 낙하할수록 어떻게 되냐? 높이는 내려올수록 높이는 낮아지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위치에너지 감소. 속력은요? 속력은 점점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점점 빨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속력은 증가, 운동에너지도 증가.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위치에너지가 감소한 만큼 운동에너지가 증가해야 돼. 그러니까 요렇게 전환이 일어나죠. 오케이?
올라갈 땐 운동에너지에서 위치에너지, 내려올 땐 위치에너지에서 운동에너지로 전환이 일어난다라는 거. 우리 역학적 에너지 보존 한번 볼게요. 지금 전환을 받고요. 보존은 이제 뭐냐면 합이 일정하다 이런 소리들 내가 아까도 언급을 했지? 그거를 다시 한번 좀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넘어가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네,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 뜻하는 바는 뭐냐면 결국에 역학적 에너지 값이 항상 일정하다라는 건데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합이 일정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공식에서요. 아까 그 공식 이렇게 썼잖아요. 그쵸? 요거에서 요 값이, 그러니까 이 토탈 에너지의 값이 항상 일정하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이때 우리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주의할 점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실제로도 그럴까? 얘들아, 이론적으로 말고 실제로도 가능할까? 아, 불가능해요. 왜냐면 공기저항과 마찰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없을 때 적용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네, 즉 역학적 에너지는 공기저항과 마찰이 없을 때 일정하게 유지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대부분 역학적 에너지 문제에서는 공기저항이 없다, 뭐 마찰이 없다 이런 식으로 주어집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볼게요. 세 번째, 감소한 위치 에너지가 증가한 운동 에너지가 된다. 뭐 또 반대로 감소한 운동 에너지가 증가한 위치 에너지가 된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서로 전환이 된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그러니까 어떤 말이냐면 예를 들면 만약에 위치 에너지가 30줄이고 원래 30줄이고 운동 에너지가 20줄이었다. 그럼 합은 몇일까? 합은 50줄이겠죠? 근데 이 50줄이 일정하다는 거야 지금. 오케이? 50줄이 일정해. 그러면 만약에 위치 에너지가 줄어들었어. 줄어들었는데 몇으로 줄어들었냐면 10으로 줄어들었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운동에너지는 몇이어야 할까? 합이 50으로 일정해야 돼. 네, 얘가 10이면 쟤는 40줄이 돼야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더했을 때 50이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제 여기에서 끝날 게 아니라 이제 증가량, 변화량을 한번 살펴보면요. 30에서 10이 됐다는 건 마이너스 20이 됐다는 소리잖아. 그치? 근데 여기를 봤더니 얼마나 증가했냐면 플러스 20이 됐어. 그러니까 여기 이게 무슨 소리냐면 여기에서 감소한 만큼 여기가 증가가 했다는 소리죠. 오케이? 위치 에너지가 감소한 만큼 운동 에너지는 증가했다는 소리야. 반대의 경우에도 똑같겠죠? 그러면은 안녕.
Makes you wonder.